안녕하세요, 여러분. 다가오는 추석, 추석만 되면 음식 차릴 생각에 벌써부터 걱정되시죠? 우울한 기분 떨쳐버리시고 저랑 같이 장 보면서 지역별 추석 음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추석은 우리나라 대표 명절인데 왜 지역마다, 집집마다 음식이 다른지 의문을 가지신 적 있나요? 그냥 그 집 음식 취향인가 했었나요? 땡, 틀렸습니다. 추석은 과거 농사풍년을 감사하는 뜻에서 시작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별로 특산물에 따라 다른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 거랍니다. 강원도 하면 뭐죠? 메밀, 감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강원도는 메밀전과 감자전을 올린다고 합니다. 또 강원도는 바다와도 가깝죠? 그래서 해산물도 제사상에 올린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장도 보고 다른 지역은 음식을 어떻게 차리나 알아보고 즐거우셨나요? 우리나라 대표 명절 추석! 아쉽지만 이번 추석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보내야겠네요. 다들 건강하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